안녕하세요. 우당탕탕 사건 사고 많은 여주댁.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? 안녕하세요. 오늘 또 농장에 놀러 왔어요. 집에서 막 청소하고 일하다 보니까 갑자기 다 하기 싫어진 <laughs> 거예요. 에잉 냅다 집어 던져버리고 <laughs> 그냥 터덜터덜 걸어왔어요. 걸어서 몇 분 걸리나 재봤더니 8분 걸리더라고요. <laughs> 걸어서 꼴랑 8분 걸리는데 여기를 왜 잘 안 와지는지 모르겠어요. 별로 멀지도 않은 여기를 왜 안 와지는지, 그죠? 멀지도 않고 8분이면 진짜 가까운 거리인데 그러면서도 이렇게 잘 안 와진답니다. 오늘은 이쪽에 여기가 워낙 넓으니까 제가 먼저는 저쪽에 또 선인장들 꽃핀 게 보여요. 저쪽 끝에 라인하고 선인장 라인 이쪽 끝하고 저쪽 끝에 선인장 라인만 제가 보고, 여기 가운데 라인은 다 국민이들인데 제가 국민이 라인을 별로 안 봤잖아요. 어머, 제가 요즘에 국민이들하고 너무, 이건 멘도사 같아요. 너무 멘도사, 소인제 뭐 이런 아이들. 근데 제가 국민이를 너무 등한시해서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, 요즘에. <laughs> 진짜 너무 안 본 것 같아요. 얘는 용월, 이거는 월미인 같아요. 여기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묵둥이들은 월미인, 홍미인 이런 아이들 묵둥이들입니다. 그리고 얘는 큐빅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라울들, 쟤는 천대전송. 그래도 이름이 어찌어찌 조금씩 생각은 나네요. <laughs> 얘가 뭐더라? 이건 생각이 안 나요. 왜 생각이 안 나지? 모르겠습니다. 잘 생각이 안 납니다. 얘는 토이. 토이. 그 다음에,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날까요? 이 보라돌이들은 뭐더라? 얘도 생각이 안 납니다. 제 바보가 됐나, 제가? 국민이들을 진짜 제가 너무 안 봤나 봐요. 오죽하면 아까 여기 사모님이 언니가 저기 애들을 다듬고 있길래 언니 이게 뭐지? 그랬더니 아모르파티잖아 <laughs> 그러더라고요. 아모르파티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. 세상에. 그 맨날 보던 애들도. 요즘에 진짜 덥기는 너무 더운가 봐요. 아이들이 별로 썩 이뻐 보이지를 않아요. 얘가 뭐지? 저는 얘가 러블리 로즈인 줄 알았더니 러블리 로즈는 아니고 뭔지 모르겠어요. 이것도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납니다. 가물가물해요. 얘는 신데렐라 거 같기도 하고 모르겠습니다. 어머, 난감하네. 영상은 들었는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. <laughs> 어떡하면 좋아. <laughs> 바보 된 것 같아요. 바보.
진짜 아이들 많죠? 얘는 핑크루비. 이건 핑크루비는 확실한 것 같고, 얘는 군자. 핑크루비, 군자. 요쪽에도 군자, 로라. 제가 이 로라도 이 집에서 처음 보고 반했던 아이예요. 이 로라도. 처음에 로라를 그래서 여기서 이 로라한테 반해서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갖고 저희 조카가 그때 그러니까 14년 전이죠. 조카가 남자아이였는데 저 따라왔다가 그 아이도 오죽하면 남자아이가 그때 중학교 때죠. 중학생 때 걔가 이모 이거 진짜 너무 이쁘게 생겼어요 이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남자아이인데도 이 로라를 보고 정말 예쁘다고 했었던 기억이 나요. 세상에 이거 보세요. 진짜 엄청나죠? 얘는 루비도나 같아요. 여긴 다 루비도나하고 이거는 아모르파티랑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. 루비도나, 아모르파티. 얘는 뭘까요? 얘는 이름을 모르겠습니다. 국민이들을 이제는 제가 이름을 모르겠어요. 너무, 너무 종류도 많고. 이 아이들도 뭘까요? 얘도 이름이, 모르겠습니다. 생각이 안 나요. 그리고 여기는 바위솔들이 많은 것 같아요. 바위솔들하고 여기는 괴마오. 그리고 저쪽에 저 아이들은 다 라울 뭐 이런 아이들이라 패스. <laughs> 이거 제가 좋아하는 펜덴스다. 여긴 펜덴스 밭이에요. 여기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라울들과 진짜 많죠. 그리고 여기는 홍미인, 월미인, 성미인 이런 아이들 묵둥이들이 진짜 많아요. 여기 매달려 있는 아이들도. 여기 다 밭대기. 이거는 핑크루비 밭대기. 이거는 갑자기 얘가 왜 생각이 안 나지? 이것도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. 여기는 소인제 아이들 같은데 정신이 상그러워서 여기도 패스. <laughs> 국민이들이 종류가 너무 많으니까 잘 모르겠어요. 얘가 펜타드럼인가? 헷갈린다. 핑클루비랑 펜타드럼. 이게 펜타드럼 맞는 것 같아요. 정말 종류가 엄청나게 많지요. 핑클루비가 굉장히 많네. 여기가 다 핑클루비 밭인 것 같아요. 여기는 당인. 여기는, 이거는 다 당인 같아요. 여기 이것도 펜타드럼인 것 같고, 펜타드럼 목둥이들 같아요. 꽤 많죠? 종류가 어마어마합니다. 여기는 다 백봉.
흠이 다 백봉 받치네. 이거 백봉 뭐 외두 쌍두 뭐 많습니다. 엄청나게. 아, 아까 얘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이게 세모리스인가 세모리안가 헷갈린다. 그겁니다. 그 다음에 얘는 아, 이름이 입에서 <laughs> 도는데 아, 라일락인가 모르겠어요. 저 진짜 바보 됐나봐요 이제. 너무, 그러니까 제가 요즘에 국민이들을 너무 아예 거의 관심을 아예 안 갖고 살다 보니까 거의 모르겠습니다. 멀리서 얘가 굉장히 이뻐 보이는데 이것도 이름이 모르겠습니다. 엄청난데 모르겠어요. 아, 이건 라일락인 것 같아요. 저쪽 애들은 라일락과 요쪽은 다 선인장 애들하고 얘도 이름을 모르겠습니다. 아, 국민이들 다 너무 비슷하게 생겨갖고 갸가 갸인지 야가 야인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여기도 구조가 계속 바뀌니까 제가 자주 오는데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계속 바뀌고 이 아이들도 이름이 생각 안 나요. 저 진짜 이제 국민이들은 그래서 제가 국민이들을 자꾸 이렇게 그냥 지나치게 되는 것 같아요. 자꾸 까먹으니까. 오죽하면 왜 얘네까지도 우주목도 여기는 다 우주목 있는 애들인 것 같아요. 우주목, 여기는 홍룡월 묵둥이들, 저기 끝 라인이랑은 다 홍룡월 묵둥이들인 것 같아요. 지금 너무 더워요. 여기 지금 한 40도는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2시 좀 넘어서 한 2시 20분 정도 된 것 같거든요. 근데 엄청나게 덥습니다. 제가 너무 더울 때 온 것 같아요. 저 왜 이렇게 더울 때 왔을까요? <laughs> 진짜 너무너무 더울 때 왔어요. 미쳤나봐. 여기가 워낙 넓으니까 큐빅이, 옛날엔 전 큐빅 이쁜지 몰랐거든요. 근데 자꾸자꾸 보니까 또 큐빅이 매력이 있어요. 또 제가 보라색을 썩 좋아하질 않았던 사람인데 요즘에는 큐빅이 또 나름 이쁜 것 같아요. 저쪽에 지금 아모르파티가 이쁘기는 한데 사장님이 저기 아모르파티를 지금 손질하고 계셔가지고 그거는 못 찍겠어요. <laughs> 지금 아모르파티가 물이 이쁘게 들었더라고요.
이것도 다 백봉 받친 것 같아요. 이게 종자포트거든요. 종자포트인데 이 종자포트에서도 이렇게 백봉이 크게 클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방기하지 않아요? 아, 저 펜덴스 보세요. 엄청나죠? 이거 보세요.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 지금 땀이 완전 폭포수를 흘러요. 이거 보세요. 이게 다 펜덴스예요. 너무 예쁘죠? 저는 이 펜덴스를 꽃 때문에 이뻐하거든요. 꽃 때문에 펜덴스를 너무너무 좋아하는데, 요즘에는 진짜 그냥 다육이를 잘 안 보게 돼요. 그냥 요즘에는 맨날 꽃만 보느라고 그냥 꽃에 꽂혀서 잘 안 보게 되는 것 같아요. 오늘도 이렇게 여주댁 오랜만에 농장 와서 <laughs> 국민이를 간만에 둘러봤는데 더 이상 둘러보질 못하겠어요. 저 너무 더워서 <laughs> 정말 기절할 것 같아요. 기절할 것 같아요. <laughs> 더위 먹고 죽을 것 같아서 <laughs> 더를 찍지를 못하겠어요. <laughs> 더 찍다가는 죽을 것 같아요. <laughs> 뭐를 먹든지, 시원한 물이라도 뭘 좀 마셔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이제 이런 데 오면은 그거 있잖아요. 그냥 눈호강 하는 거. 이것만으로도 사실 엄청나게 힐링은 되기는 해요. 오늘 일하기 싫어서 사실 도망 나온 거거든요. 집에 있으면 자꾸 제 눈에 보이는 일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도망 나왔는데 보면 좋기는 한데 이제 요즘에 제가 맨날 요렇게 꾀를 부립니다. 일하기 싫어서. 요래 요래 요래. 그리고 또 작정하고 하면 또 엄청난 일을 해대야 되니까 그거 싫어서 요래요래 맨날 도망다니는 여주댁입니다. <laughs> 아우, 더 이상은 못 찍겠어요. 너무너무 <laughs> 더워서. <laughs> 감사합니다.